네, 저희는 이제 곧 다가올 개장 전략 함께 짜볼 텐데요. 홍콩 CSOP 자산운용 이제충 상무 전화 연결합니다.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중화권 증시가 사실 최근에 조금 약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무님께서도 오늘장 쉽지 않다 이렇게 좀 전망을 해주셨었는데 우선 어제 시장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
우선 중국도 이제 아시아 전역 위험자산 다시 압박받는 그 과정 피해가지 못했죠. 그래서 항생지수 같은 경우에는 1.7% 하락하고 이제 거래량 같은 경우는 좀 높아졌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너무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들어온 걸로 보이고요. 항생테크는 9월 이후로 최저치를 다시 한번 터치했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오전장에 이제 압박을 받는 과정에서 또 오후장에 더 이제 심해졌는데 그게 이제 일본하고 중국 간의 긴장이 좀 더 고조되는 상황이 펼치면서 본토주가 좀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 본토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그다음에 미국의 고용 보고서, 다시 기술주 고평가 얘기가 다시 중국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래서 심천 종합지수하고 창업판 지수 오전에 상당히 간신히 상승세를 유지했었거든요. 근데 오후장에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 하이라이트를 본다면 전반적으로 좀 분산된 모습이고요. 굉장히 많은 종목, 4,100개 종목 이상이 하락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오늘 장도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저가 매수 다시 한번 두 번째 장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것도 한번 예측해 봅니다.
네, 이렇게 시장 상황에 대한 분석 같이 해주셨고요. 저희가 앞서 전일장 리뷰 봤을 때 지금 주요 지수가 모두 좀 약한 흐름을 보였는데 그래도 지금 과창판 지수는 좀 강보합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기술주에 대한 투심이 조금 얼어붙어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좀 자금의 이동이 있는지 이 부분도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과창판 그리고 반도체로 대변되죠. SMIC. 이 힘든 시장에서도 사실 기술주가 다 떨어지는데 SMIC 1.4% 올랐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메모리 공급 부족하고 높은 가격, 그다음에 영업이익 상승이 굉장히 반영된 결과라고 보고 있고요. SK하이닉스 오늘 삼성, 제 생각에는 반등을 해줬어야 되는데 어쨌든 국내장에서는 조금 sentiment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자금이 흐르는 자금을 저희가 봤을 때는 어제 이례적으로 이제 SMIC가 포함된 과창판 지수죠. 상해 지수인데 스타 50 지수가 계속 기술주 약세를 겪고 있는데도 자금 흐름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블룸버그 리포트도 따르고 저희가 저희 회사에 들어온 것도 보면 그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 홍콩에 있는 것들이 자금이 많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본토 자금이 중국에 있는 스타 50 지수를 산 것보다도 홍콩에 있는 스타 50 지수를 산 걸 보면 홍콩 자금이거나 아니면 해외 자금들이 저가 매수를 했다. 그래서 바닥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보는데 그것들이 어디를 몰렸냐면 반도체 중심인 스타 50 지수를 몰린 거죠. 그래서 일부 투자자들인데 전부 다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갔다 그러면 아예 지수를 끌어올렸겠죠. 근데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바닥 매수를 어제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바닥 매수가 시작됐다라는 이야기가 좀 투자자로서는 확실히 마음을 안심하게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저희가 상무님과 함께 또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로봇주에 대한 이야기도 꽤 여러 번 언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로봇주가 최근에는 조금 약한 흐름, 어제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이 또 기회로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기회보다는 조금 더 조심해야 되고 아니면 실제적인 실적들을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중국입니다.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항상 저희가 이제 신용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죠. 왜냐하면 투명성이 부족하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문화적인 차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저희가 중국에서 나오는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요. 어제 나온 뉴스가 뭐냐면 유비테크에서 워커 ST라는 로봇 관련해서 시연을 했었는데 이게 컴퓨터 그래픽으로 제작했다는 주장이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그렇게 보면 사실 이게 가짜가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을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서 유비테크가 어제는 반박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그 편집되지 않은 영상을 다시 내보냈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소식들이 뭐 의혹이 제기된다라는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robotic sector의 sentiment상 매우 안 좋은 뉴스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확인해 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아직 로봇 섹터 굉장히 성장 가치가 있는 섹터라고 저는 봅니다. 휴머노이드. 다만 굉장히 그 옥석을 가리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700%, 800% 상승한 종목 분명히 있을 텐데 다만 그 종목을 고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아직도 휴머노이드 로보틱스에 대한 견해가 굉장히 긍정적이시다 그러면 저도 긍정적이긴 하거든요. 다만 섹터별로 접근을 하자 아니면 그것들이 조금 상장돼가지고 아니 죄송합니다. 저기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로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성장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view는 분명하지만 저희가 옥석 가리기에 진짜 엄격해야 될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채팅에서 빠른 정보 감사해요, 상무님. 이렇게 또 시청자분이 호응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저희가 오늘 시장은 좀 어떻게 대응을 해보면 좋을까요?
우선 그 댓글에 제가 정보는 제일 빠릅니다. 중국의 찌라시도 제공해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공개적인 거기 때문에.
맞아요.
자, 오늘장 저는 한국 증시가 올라졌으면 했거든요. 아침에 이제 오전 매수세가 막 들어오면서. 근데 한국 증시를 보고 어떻게 보면 중국 기술주에 대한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장에서 펼쳐진 아직까지는, 왜냐하면 내일 아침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고용 데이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미 연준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려되는 것들이 계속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어제 이어졌던 아까 말씀드린 스타 50에 대한 매수세가 있는지 제가 한번 다음 주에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중국장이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미국과 연동이 덜 돼 있기 때문에 오늘장 올라올 거라고 이제 그 희망을 하고 있지만요. 근데 전반적인 섹터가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전반적인 매크로 상황이, 그래서 오늘장 약간은 관망하는 분위기, 그 다음에 저가 매수가 나오는 그 장중에 있다 그러면 그런 섹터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장 전반 분위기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저희는 스타 50에 또 한 번 자금이 유입되는지 이 동향은 함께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중화권 증시 전략의 홍콩 CSOP 자산운용 이제충 상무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